오늘도 정말로 반갑습니다. 유튜영어 채널을 통해서 영어를 정말로 쉽고 재미있게 가르쳐드리고 은우 채널을 통해서 다양한 유튜브 팁 그리고 정보들을 전달해드리고 있는 은우아빠입니다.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냐면요. 제가 유튜브 영상을 제작할 때는 영상 안에다가 자막을 넣는 것이 정말로 장점이 많다라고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난 시간에는 제가 브류라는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쉽게 컷 편집과 자막 작업을 동시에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유튜브 스튜디오를 활용해서 내가 이미 업로드한 영상에다가 어떻게 하면 자동으로 자막을 추가하는지, 어떻게 하면 영어 혹은 다양한 언어들로 자막을 작업해서 영상 속에다가 한국어, 영어, 그리고 다른 언어들의 자막을 추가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을 시작을 해볼까요? 우리가 유튜브 영상을 볼 때 영상 속에 자막이 함께 등장하면 영상에 좀 더 집중하기도 좋고 이해하기도 편한데요. 크게 자막의 역할이란 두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가지는 영상 속에 다양한 한글 자막을 활용해서 내가 전달하려는 메시지를 좀 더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한 목적도 있고, 여행하는 영상을 찍을 때나 아니면 다양한 동물들이 등장할 때 혹은 재미난 영상을 촬영할 때 자막을 곳곳에 잘 재미있게 배치하면 영상의 재미를 훨씬 더 높여주는 그런 역할도 하는데요. 그런 종류의 자막들은 브류 같은 전문 자막 프로그램을 활용하거나 아니면 파이널 컷 혹은 프리미어 같은 그런 편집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자막을 넣게 되면 영상 속에다가 아주 이쁘게 자막을 넣을 수가 있어서, 그래서 저는 한국어 자막을 활용하실 때는 되도록이면 그렇게 전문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영상 편집을 할 때 자막을 함께 넣어주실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주로 한글로 된 컨텐츠를 보시는 분들은 굳이 자막 기능을 켜놓지 않고 대부분 꺼놓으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영상 속에다가 자막을 아예 넣어버리는 식으로 편집을 하시는 게 훨씬 좋은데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유튜브 편집 프로그램에서 제공하는 자동 자막 기능을 활용하는 것은 또 다른 용도가 있는데요. 단순히 한글 자막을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기능 이외에도 그 한글 자막을 활용해서 다른 여러 가지 언어로 번역을 한 다음에 영상 속에 다양한 언어의 자막 기능을 활성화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을 잘 활용을 하시면 혹시나 내 채널의 영상을 외국인들이 보았을 때 한글로 된 영상이지만 그 나라의 언어로 영상을 볼 수 있기 때문에 해외에 있는 시청자들도 끌어올 수 있는 그런 다양한 장점들이 있으니까요. 오늘 저와 함께 어떻게 하면 자막 자동 기능을 활용해서 한국어 자막을 만들고 그렇게 만든 한국어 자막을 활용해서 다양한 언어로 번역해서 자막을 추가할 수 있는지 함께 배워볼 테니까요. 제가 잠시 후에 보여드리는 시연 영상을 하나하나 잘 따라해 보신다면 누구나 쉽게 다양한 언어로 된 자막을 설정하실 수 있을 테니까요. 영상을 보고 잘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연 영상 함께 보실
부터 유튜브를 활용해서 어떻게 하면 자막 작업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순서는 이렇게 세 가지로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는 자동으로 한글 자막을 먼저 만들 거예요. 그리고 자동으로 만들어진 이 한글 자막을 가지고 다른 언어로 번역을 하게 될 거고, 세 번째로는 그 번역된 파일을 가지고 유튜브에다가 외국어 자막으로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배워볼 테니까요. 그럼 하나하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내 채널에 있는 동영상이 있는 이곳에 오셔서 내가 자막 작업을 했으면 하는 영상에 여기에 보면 이렇게 연필 그림인 세부 정보가 있잖아요. 요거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세부 정보를 확인하는 란이 있는데 여기 옆에 보면 여기 자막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자막이라는 버튼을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 여기 한국어 자동 이렇게 돼 있고 여기에 게시됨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오른쪽에 게시됨이라고 하는 버튼을 한번 눌러보세요. 유튜브가 이미 내 영상에 있는 나의 말을 전부 자동으로 번역한 게 왼쪽에 보입니다. 그러면 이대로 사용할 수는 없으니 여기 수정 버튼을 한번 눌러보세요. 그럼 유튜브가 자막 작업을 한 이 자막을 내가 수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자막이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보시면 알겠지만 자막이 정렬도 하나도 안 돼 있고 틀린 번역도 정말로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정리를 해주고 오타가 난 것을 수정하는 과정을 꼭 작업을 해주셔야만 하는데요. 그 작업은 어렵지 않습니다. 한 화면에 너무 자막이 많잖아요. 이 자막의 양을 좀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막의 양을 줄이려면 간단하게 엔터 버튼을 치시면 되는데요. 일단 안녕하세요, 오늘도 정말로 반갑습니다 까지만 하고 제가 여기에서 엔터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 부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정말로 반갑습니다 라는 부분만 이렇게 나타나고 자막에도 한 줄만 이렇게 나타나죠. 이런 식으로 내가 자막이 이렇게 두 줄 이상이 되지 않도록 영상의 자막을 구간 구간을 이렇게 잘라주는 작업을 하시는 게 필요해요. 이렇게 자막마다 어느 정도 영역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엔터를 누르시기만 하면 영역에 해당 이렇게 적절히 자막을 분리해서 적절히 자막의 양을 분리하는 작업을 먼저 해주셔야만 하는데요. 그뿐 아니라 중간중간에 이런 오타들도 수정을 해 가시면서 영상의 끝까지 자막 작업을 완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작업은 아무래도 자막 작업이다 보니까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밖에 없는데 외국어 자막으로 번역을 하기 위해서는 꼭 이 작업을 해주셔야만 하니까요. 아직 영상 속에 자막을 넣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영상 속에 이렇게 자동 자막 기능을 활용해서 자막을 넣어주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내가 영상에 있는 자막들을 이런 식으로 전부 다 편집이 완료가 되었다라고 하면 여기에 오른쪽에 보시면 수정사항 게시라는 버튼이 있죠. 이 수정사항 게시라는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그렇게 되면 여기에 자막이 게시되었습니다 라는 말이 나오고 밑에는 자막이 두 가지가 나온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밑에 보시면 한국어 자동 그리고 밑에는 한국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편집이 엉망으로 작업이 된 것이 위에 것이고 제가 작업을 마친 작업이 바로 밑에 있는 거거든요. 위에 자동으로 된 자막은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막을 지우고 싶으니까 이 자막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게시 취소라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 게시 취소를 누르시게 되면 그럼 여기 보시면 제가 아까 만들어 놓은 그 자막 하나만 남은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진 자막을 가지고 다른 언어로 번역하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번역을 하려면 내가 만든 한국어 자막 원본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 오른쪽 끝에 게시됨 이 버튼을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 제가 아까 편집을 완료한 자막을 여기 왼쪽에서 확인을 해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작업이라는 버튼이 보이시죠? 이 작업이라는 버튼을 누르시면 여기 있는 자막 작업을 다운로드 하실 수가 있습니다. SRT라고 하는 이 버튼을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밑에 다운로드가 되고 있다라는 표시가 나오고 이 파일은 내 컴퓨터에 저장이 되게 됩니다. 그럼 여기 있는 이 자막 파일이 다운로드 된 게 보이실 텐데요. 이 파일은 기본적으로 윈도우에서는 열어볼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일에 있는 요 SRT라는 부분을 수정을 해줄 텐데요. 여기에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시고 이름을 변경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요 뒤에 있는 요 세 글자를 TXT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이런 메시지가 뜨게 되는데 그냥 yes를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바뀌게 되고 이 파일은 더블 클릭하면 메모장에서 열 수 있는 형태로 바뀌게 돼요. 이렇게 자막 파일이 생성된 게 보이실 텐데요. 이제 이렇게 만들어진 자막 파일을 가지고 파파고를 통해서 자막 번역하는 작업을 할 텐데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내용이 있는데요. 내가 번역하려고 하는 이 한글 번역의 내용이 너무나 길면 파파고에서 번역 에러가 뜨게 돼요. 그러니까 단어의 개수가 5,000개까지밖에 번역을 못 해내기 때문에 단어의 개수가 너무 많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자막 파일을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복사를 할 텐데 구글에서 파파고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파파고 네이버라고 뜨는데요. 네이버로 가시면 이렇게 파파고로 번역을 하실 수 있는 사이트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에다가 제가 아까 복사한 내용을 붙여넣기 하면 되는데 어떻게 되나 보세요. 자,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고 붙여넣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문장이 이렇게 띄어쓰기가 없이 전부 이렇게 다 붙게 돼요. 오른쪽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되면 이거는 개수가 넘어갔다는 뜻이 되고 번역이 이 상태로 되면 붙여넣기를 해도 사용할 수 없게 돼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붙여넣기를 했는데 화면이 이런 식으로 보인다라고 하면 내가 복사한 자막의 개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에러가 발생한 것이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분리해서 자막을 번역해야만 하는데, 자, 다시 왼쪽에 있는 파파고 버튼을 누르시면 처음으로 이렇게 돌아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아까 제작한 자막 파일의 전체를 선택하지 마시고 1번부터 한 30개씩 나누어서 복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23, 24 이렇게 자막에 보면 번호가 매겨져 있거든요. 이렇게 30번까지 선택을 하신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시고 이번에는 잘라내기를 해보세요. 자, 잘라내기를 하면 내가 어디까지 번역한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잘라내기를 하신 후에 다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시고 여기다가 붙여넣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잘 정돈된 게 보이시죠? 번역된 영어 자막도 역시나 이렇게 잘 정돈된 상태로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되어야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었다면 여기 맨 아래로 내려보세요. 그럼 여기 복사하기 버튼이 있거든요. 이 복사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메모장으로 돌아오셔서 여기에다 다시 붙여넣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영어로 이렇게 바뀐 게 보이시죠? 11번부터 이번에는 다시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이번에는 60번까지 복사를 해볼게요. 자, 여기에서 다시 잘라내기를 하겠습니다. 파파고 버튼을 또 누르세요. 그럼 이렇게 화면이 바뀌고 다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른 다음에 붙여넣기를 하시면 이번에는 60번까지 이렇게 번역이 된 게 보이실 겁니다. 그 다음에 다시 밑으로 내려가셔서 복사하기 버튼을 누르신 다음 메모장으로 가신 다음에 아까 30번까지 된 요 부분에다가 다시 붙여넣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세 번에 나누어서 번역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자막이 좀 많은 편이라서 그렇거든요. 자, 이렇게 76번까지 완성이 된 게 보이실 겁니다. 이 다음에 파일에 가셔서 저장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아까 전에 제가 가져온 한글 파일이 영어로 변환된 게 보이시죠? 완성된 파일을 다시 아까 전에 제가 자막 작업을 했던 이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은 한국어 자막 한 개만 있는데 여기 밑에 언어 추가 버튼을 눌러보세요. 그러면 언어를 추가하실 수가 있고, 저는 영어 자막을 추가하기 원하니까 여기서 영어를 추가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추가라고 오른쪽에 보이시죠? 여기에 추가 버튼을 눌러보세요. 자, 그러면 자막이 이렇게 자막 관리 영어라고 뜨고 여기에 보시면 파일 업로드라고 있어요. 이 파일 업로드 버튼을 한번 눌러보시면 화면이 이렇게 변하게 되고 여기에서 파일 선택을 누르신 후에 제가 아까 만들었던 이 파일 있죠? 제가 저장했던 caption.txt 요 파일을 클릭하신 다음에 열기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업로드 버튼을 눌러보세요. 만약 정상적으로 잘 번역이 되었다면 이런 식으로 자막이 다 들어간 게 보이실 겁니다. 그럼 재생을 한번 해볼까요? 자, 재생을 하면 이렇게 영어 자막이 들어간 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게시 버튼을 누르시면 최종적으로 자막 작업이 완료가 되게 되는데요. 그러면 유튜브에서 영상을 볼 때 여기 보시면 이제 자막이라는 버튼이 생성이 되게 되고 이 자막 버튼을 누르면 이제 한글이 기본적으로 설정이 되고요. 만약에 내가 언어를 바꾸고 싶다면 여기에 자막 언어에서 이렇게 영어와 한국어 두 개를 선택할 수 있게 바뀝니다. 그러면 영어를 선택을 하게 되면 이제 영어 자막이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 영상에 이렇게 영어 자막이 필요하시다면 유튜브 자막 편집 프로그램을 활용하셔서 자막을 추가하시면 각종 언어들을 다양하게 추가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런 기능도 많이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